자, 다시 보겠습니다. QReader 세팅 보시면 이제 arrowhead 화살촉의 모양을 어떤 것으로 쓸 거냐 여러 가지가 나오죠. 보통 기, 어, 건축 쪽에서는 도트 많이 사용합니다. 도트, 그리고 이런 식으로 지금 곡선으로 만들어져 있는 거죠. 화살표의 모양이 여러 가지로 만들어집니다. Attachment에 들어가시면 화살, 그러니까 텍스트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집니다. Text on left side, 즉 지시, 그러니까 치수선을 기준으로 텍스트가 왼쪽에 위치할 때, Text on right side, 지시선을 기준으로 지시선을 기준으로 문자가 오른쪽에 위치할 때란 뜻이고, Middle of top line, 글자가 여러 줄이 만들어지면 제일 위쪽에 중간에 이렇게 문자를 만든, 만든다는 이야기입니다. Middle of bottom line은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어, 이렇게 해서 문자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 두 가지 다 그려볼 테니까 한번 보세요. 자, 지시선을 하나 만들었고요. 글자를, 그리고 다시 Reader 세팅 Straight. 자, 이렇게 문자를 왼쪽으로 보냈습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제일 아래쪽 중간 라인에 이렇게 맞춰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똑같은 내용이지만 문자를 이렇게 오른쪽으로 보내버리면 이렇게요. 맨 윗줄 중간에 지시선이 위치하겠다는 뜻입니다. 이게 attachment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QReader를 어떤 식으로 사용하냐면 같이 줍니다. 그래야 똑같은 위치에 들어가겠죠. 그리고 underline bottom line을 주시면 맨 아랫줄에 underline 밑줄 긋기가 됩니다. 이건 이제 주로 한 줄 쓰기 할 때 사용해요. 주로 이제 기계 쪽에서 이렇게 치수 기입을 할 때 사용합니다.
이런 식으로 맨 아랫줄에 보시면 밑줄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주로 잘 사용합니다. 자, 한번 해보시죠. mReader style이고요. mReader style에 보시면 Modify 누르시면 mReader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General에 보시면 선을 수직, 그러니까 직선으로 그릴 건지 아니면 곡선으로 그릴 건지, straight는 직선이고 spline은 곡선이 되겠죠. None 누르면 이렇게 지시선을 그리지 않겠다는 의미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 arrowhead, 화살촉의 모양은 어떤 것을 쓸 것인지, 그 다음에 화살촉의 크기는 얼마인지. 지금 보시면 일반적으로 치수와 우리가 사용하는 치수와 mReader는 조금 다릅니다. 치수에서는 화살촉의 크기가 이 점 오 밀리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얘는 사 밀리미터로 되어 있어요. 좀 커요. 이 값을 줄이셔야 됩니다. 이 점 오 밀리미터로. 이거 줄여야 됩니다. 그 다음 Leader Structure에 보시면 얘도 여기 나와 있습니다. Maximum leader point. 아까 QReader 할 때 세 번 클릭했었죠? 그리고 spline 할 때 네 번 클릭했었죠? 클릭하는 횟수를 제한시켜 놓는 겁니다. 두 번으로 제한시키겠다는 뜻입니다. 이거 세 번으로 바꿔 놓겠습니다. 어, 나머지는 크게 중요한 건 없고요. 자, 그리고 컨텐츠로 넘어가죠. 컨텐츠에 보시면 mText입니다. 즉 여러 줄 문자를 쓸 건데 눌러보시면 블록이 있고 none이 있습니다. mText와 블록 같이 사용합니다. 자, mText 있고 text height 역시 마찬가지로 이 점 오 밀리미터입니다. 테두리를 둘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이건 상황에 따라서 바꾸시면 되겠고요. 자, mReader를 이용해서 클릭해 보면 바로 이렇게 내용 입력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우리가 봤던 QReader와 사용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한번 해보실까요? 이 지시선을 편집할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옵션들을 가지고 Add Leader를 통해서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지시선을 여러 개 붙여 놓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시선을 많이 붙여 놓을 수 있습니다. 이게 multi leader의 특징입니다. 리무브 리더를 선택하시면 삭제도 가능합니다. 리무브 리더 일단 선택, 나머지. 그러면 이렇게 리무브 리더도 가능하고 또는 add leader를 통해서 얼마든지 추가가 이렇게 가능합니다. 이게 Q리더와 M리더의 차이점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어디다 쓰느냐? 자, 바로 여기다 씁니다. 엠리더 스타일에 들어가시면 Modify 버튼 누르면 자, 블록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 가지 형태의 블록이 있는데 서클이 있을 거예요. 바로 이 서클을 가지고 쓰는데 여기가 바로 품번 표시할 때 씁니다. 기계 부품마다 이렇게 번호를 매겨줘요. 기계는 일 번 부품, 이 번 부품, 삼 번 부품, 사 번 부품. 근데 기계 부품이 어떤 건 똑같은 것들이 여러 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일 번 부품이 이거, 이거, 이거 일 번 부품, 이거, 이거, 이거 이 번 부품 이렇게 지정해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엠리더를 씁니다. Structure를 제가 두 번으로 고쳤고요. 자, 엠리더 지시선을 자, 일 번이라고 주었습니다. 일 번 부품, 이 번 부품, 이렇게 부, 부품 번호를 이렇게 매깁니다. 기계 쪽에서. 이때 add leader를 이용하면 이런 식으로 부품 번호를 별도로 더 매겨줄 수 있습니다. Q리더는 이 기능이 없습니다. 리무브 리더를 통해서 제거도 물론 가능합니다. 이거 외에도 그 오른쪽에 왼쪽에 보시면 얼라인 기능이 있고 이런 식으로 제가 써보죠. 삼 번 보면 약간씩 이렇게 좀 틀어져 있죠? 얼라인 기능을 이용해서 기준을 하나 선택하고 나머지를 선택하면 자, 이렇게 위치들을 딱 맞춰서 조정해 줄 수 있습니다. 딱 맞춰서 조정할 수도 있고 혹은 다 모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요. 한데 다 이렇게 모을 수도 있고, 이게 Q, 그러니까 엠리더의 특징이 이렇습니다. 엠리더와 큐리더는 좀 달라요. 그래서 엠리더를 이용하면 여러 가지 효과들을 줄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 컨텐츠 부분이 많이 달라요. 슬롯, 박스, 트라이앵글. 트라이앵글 같은 경우는 어, revision 할 때 많이 사용합니다. Revision 할 때 뭐 이런 트라이앵글도 많이 사용하고 여러 가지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엠리더 스타일을 이용해서 엠리더를 만들, 잘 만들어서 사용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통 우리가 큐리더를 많이 사용하고 어, 이런 좀 특별한 경우에는 multi reader를 사용합니다.